그래서 이거는 천문성이라고 그래요. 천문성.
음,
공부하는 머리로 좋다. 맑으니까.
음,
근데 이게 갇혀있는 물이 있고 흐르는 물이 있잖아.
음.
그럼 어느 물이 깨끗해요?
당연히 흐르는 물이 깨끗하겠죠.
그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또 제가 2024년 갑진년에 우리 돼지띠 분들의 태어난 달로 보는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이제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달은 다 태어난 달은 이제 음력 기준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다.
네,
그것도 유념하셔서 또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이 돼지띠는 뭐냐면 해천수라고 그래. 해천수. 천수는 뭐냐면 길다. 수명이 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한 가지 걸 길게 가야 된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다. 이게 돼지띠가 뭐냐면 동물로는 돼지인데 이게 뭐냐면 강 같은 거예요.
음,
긴 거. 바다이기도 하지만 바다나 강이 길잖아.
음,
길다. 일단 갖고 있는 수예요.
음,
그러면 뭐냐면 수명은 길 수 있다를 돼지띠에 갖고 있는 거야.
음.
근데 그거 아세요? 돼지가 엄청 지혜로운 동물인 거?
아, 막 자세히 몰랐습니다.
돼지가 지혜로운 동물이에요.
음, 음,
먹는 것 같지만 한번 똥 싼 자리 가서 똥을 싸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천문성이라고 그래요. 천문성.
음,
공부하는 머리로 좋다. 맑으니까.
음,
근데 이게 갇혀있는 물이 있고 흐르는 물이 있잖아.
음.
그러면 어느 물이 깨끗해요?
당연히 흐르는 물이 깨끗하겠죠.
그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주팔자에 하늘에 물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맑은 물이라 사람이 맑다 봐야 되는 거고, 사주팔자에 흙 같은 데 고여있다면 방죽같이 썩어있는 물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거야. 갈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러면 썩어있는 물은 죽겠죠? 길긴 하지만 골골거리고 아플 수 있다를 의미하고 있는 거야.
음.
자, 우리 돼지띠 같은 경우는 맨날 말하지만 여성분들은 나쁜 띠야, 남성분들은 좋은 띠야. 근데 이 돼지띠라는 것 자체가 뭐를 갖고 있냐면 식복이 타고났다. 돼지 가만히 있어도 먹을 거 갖다 주잖아요.
그쵸, 사람들이.
이런 식복을 갖고 있는 띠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오복 중에 식복이 으뜸이라고 그러죠.
음,
내가 식복을 갖고 있다는 건 남한테 베풀으라는 것도 역시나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공짜로 얻어지는 건 아니니까.
음,
자, 우리 돼지띠가 1월을 만나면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게 이렇게 되는 거야. 돼지띠가 1월, 2월을 만나잖아.
음,
이런 분들은 선생님도 맞고요.
음,
뭔가 가르치거나 시작하거나 아니면 뭔가 창출해내는 이런 직업군이 맞는 거야.
음, 음,
근데 그런 분들은 초년에 공부를 안 할 수 있어. 맨날 생각만 하다 멈출 수도 있잖아. 이거는 팔자를 봐야 되지만 그런 기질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1월, 2월 분들은. 근데 선생님으로 가든 뭐로 가든 한 가지 걸 꾸준히 가면 성공할 수 있는 기운들은 분명히 갖고 있어요.
음.
이제 돼지띠가 3월을 만나면 역시나 이것도 원진살이야. 이게 돼지띠 나쁜 띠가 뭐야? 그 나쁜 달이 3월달이 안 좋다는 거야.
아,
원진살을 끼고 있으니까.
네네네.
여성분들은 안 좋다고 했으니까 남편하고의 이혼수를 갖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음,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일부종사를 좀 못하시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는 거.
이거는 조금 나이가 들어서 결혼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자, 돼지띠가 4월을 만났다.
음.
이거는 부딪혀 깨지는 거예요.
음.
충.
음.
그러니까 아까 말한 고여있는 물 같으면 이 충이 들어오면 이걸 싹 갈아엎어서 깨끗해지기 때문에 좋아.
음.
근데 흐르는 물 같으면 썩어진다고 봐야 되는 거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이 4월을 만났을 돼지띠는 역시나 내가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 역동성을 뜻한다 이렇게 보셔야 돼.
음. 음.
직업을 역동성을 갖는 게 아니라 막 직업을 여러 개 바꾸라는 게 아니라 한 가지 일을 하더라도 움직이는 일을 하라는 거지.
음. 음.
예를 들어 컴퓨터 쪽이나 온라인 쪽이나 아니면 내가 직접 발품 파는 일이나 아니면 운동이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음.
돼지띠가 5월, 6월을 만나면 여성분들은 역시나 좋습니다.
음.
특히 6월을 만났을 때 여성분들은 초년에 고생하더라도 어느 시기가 가면 어느 정도로 자리를 잡을 수 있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5월도 마찬가지고. 근데 남성분들은 처음에 갖고 있던 먹을 까먹을 수 있어.
음.
까먹을 수 있는데 부모가 안 줘서 까먹는 분들도 있지만 부모가 없어서 까먹는 분들도 있지만 내 스스로가 걷어내는 분들도 있다는 얘기야.
음. 음.
고집이 있다는 얘기지.
네.
돼지가 욱성질이 있거든요.
음.
무서울 땐 되게 무섭잖아요. 이런 욱한 것들 때문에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서 역시나 술 먹으면 안 됩니다.
음. 음. 음.
술은 금물이에요.
네.
남성분들 5월 6월생들은 술 먹으면 안 됩니다.
음.
아셨죠? 자, 우리 돼지띠가 이제 저기 뭐야 7월을 만났어. 이건 뭐냐면 내가 끝도 없이 바위에서 굉장히 좋은 약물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의사로서는 어떻게 돼요? 의사가 됐다 그러면 내 몸에서 약물이 나오니까 사람을 고치는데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너무 좋겠죠.
있겠죠?
네.
그렇게 사람들한테 도움되는 일을 해야 돼.
음.
내가 끝도 없이 깨끗한 물을 내줄 수 있으니까.
음.
그게 생명수잖아요. 사람 인체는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물이 좋고 나쁘고에 따라서 건강이 많이 좌지우지 되거든.
음. 음.
그런 일을 하시면 돼요.
음.
자, 우리 돼지띠가 8월을 만났다.
음.
역시나 이것도 천문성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종교인으로 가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닭이라는 그 8월이라는 것 자체가 지혜를 갖고 있는 거야.
음.
근데 또 돼지띠는 천문성이란 말이야. 공부를 해야 돼.
음.
그럼 무슨 공부를 할까요? 종교적인 공부를 하는 수가 많겠죠.
음. 네.
종교적인 공부를 해야 되고 팔자가 좀 세다라고 봐야 되겠지.
음.
근데 이런 경우는 여성분들이 그래. 남성분들은 좋게 쓸 수 있는 기질이 있고 여성분들이 그럴 수 있고, 돼지가 9월을 만났다.
음. 음.
역시나 활인구지하는 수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이분들은 하늘에서 도와주는 기운을 갖고 있는 거야.
음.
힘들어도 누군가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운을 갖고 있는 거고.
음.
왜? 이게 천문성이니까. 근데 그만큼 내가 학교 공부가 됐든 세상 공부가 됐든 공부를 좀 해야 되는 팔자인 거지.
음.
자, 돼지띠가 10월을 만나면 어떻게 되냐면 돼지가 돼지를 만난 거야. 역시나 움직이는 거겠죠. 그 많은 자손을 거들여야 돼. 돼지가 새끼를 많이 낳잖아.
음.
많은 자식을 거느려야 된다는 건 내가 타인을 많이 먹여 살려야 된다는 거지.
음.
그래서 팔자에 따라서 사업가가 돼갖고 직원을 많이 먹여 살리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학교 선생님이 돼서 가르치는 걸로 내 업을 푸는 분들이 있고, 전문성이 전문성을 만나면 끝도 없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
음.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그게 끝도 없는 공부, 공부가 길다, 고생도 길다.
네네네. 음.
대신에 그 일 끝에는 덕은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음.
자, 돼지띠가 11월을 만났다. 남성분들이 만약에 이게 관으로 형성돼 있으면 관직이 좋게 되고요.
음.
이게 재로 돼 있으면 재물을 잡을 수 있는 힘도 좋게 돼요.
음.
근데 여성분들은 재물이 있으면 남편 덕이 없는 거고, 남편 덕이 있으면 재물이 없는 거야.
음. 음.
어느 일부분은 고초를 겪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돼지띠가 12월을 만났다. 이제 흘러야 되는 물이 얼어 있어. 겨울물이라고 생각해봐. 근데 남성분들은 겨울물이라고 해도 구멍 내갖고 물고기를 잡죠.
음.
먹을 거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여성분들은 우울증에 걸릴 수 있는 거야.
음.
우울하고 눈물로 세월을 보내야 되고 이런 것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게 남성분들하고 여성분들은 틀려요, 보는 게.
음.
덕이 있고 없고가 틀리고. 그래서 돼지띠 같은 경우는 일단 1, 2, 3월에 태어난 분들이 그래도 좋아요.
음.
1, 2, 3월에. 왜냐면 돼지라는 것 자체가 씨앗을 머금고 있어.
음.
씨앗을 머금고 있다는 건 내가 새롭게 다시 윤회를 하고 싶다, 다른 걸로 태어나고 싶다를 갖고 있다는 얘기야.
음.
그러면 1, 2, 3월은 뭘로 되냐면 나무야, 나무.
음.
나무, 새싹, 새롭게 시작하는 거.
음.
이런 긍정적 마인드를 어느 정도 갖고 있다라고 봐야 돼, 돼지띠는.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또 말씀해주신 또 달만 보고 말씀해주신 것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생년월일 넣고 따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